19일 목요일 MBC 11시.
진짜 같아 이렇게 하니까 뭐.
KWH가 어떻게 읽는 겁니까? 상트 페테르부르크의
안녕하세요. 스타TV입니다. 4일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놀면 뭐하니에서는 지난주에 이어 방송의 날을 맞아 10분 내로 뉴스 앵커에 도전하는 출연자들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지난주 유재석과 미주에 이어
안녕하십니까. 8월 19일 목요일 MBC 10시 뉴스입니다.
이날은 하하와 신봉선이 차례로 앵커에 등장했는데요. 실수하는 여러 장면들에서 시청자들을 배꼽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하하는 전력 사용량을 전하는 뉴스에서 킬로와트시를 읽지 못해 안절부절하며 난감해했고 스태프들에게 어떻게 읽냐고 물었으나 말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하하를 더욱 당황케 했는데요. 결국 킬로와트시를 킬로와트로 읽어보는 이들을 웃음 짓게 했습니다.
200kWH가 뭐 어떻게 읽는 거야? KWH가 어떻게 읽는 겁니까? 200kW에서 300kW로 확장되고
와, 이게 장난 아니게.
하하는 뉴스가 시작되자 초조해하며 긴장 가득한 목소리로 원고를 읽기 시작했는데요. 먼저 깜짝 카메라를 마친 유재석과 미주는 상황실에서 지나치게 단어를 띄엄띄엄 읽는 하하를 지켜보며 박장대소했습니다.
야, 근데 말을 이렇게 띄엄띄엄 읽냐.
그니까. 근데 약간 나 옛날에 나 발표할 때 같아.
또한 하하는 100조 원과 1127조 원이라는 긴 숫자가 등장하자 멘붕에 빠졌고 영의 개수를 세는 모습으로 모두를 안타깝게 했는데요.
100조 원을 훨씬 뛰어넘은 1127조 4212억 원으로 100조 1002 <laughs> 죄송합니다.
미주야, 야, 얘 좀 어떻게 해봐. 야, 나 지금 배꼽을 잡아서.
괜찮아요? 이거 생방송.
야, 얘 괜찮냐, 지금.
숫자 지뢰에 정신을 못 차리던 하하는 연신 죄송하다며 사과해 상황실을 웃음바다로 초토화시켰습니다. 이 장면을 보고 있던 유재석은 수건 던지라며 거의 쓰러지듯 웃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수건 던져.
게다가 제작진이 숨겨놓은 휴대전화까지 올리면서 하하는 당황했고 연신 죄송하다며 시청자들에게 사과해 웃음을 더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자꾸 이게 예, 죄송합니다. 정말
자켓 얼른 주십시오. 4분 남았습니다.
네, 4분 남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자꾸 이게 예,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를 읽는 장면에서는 발음이 꼬이는 모습을 보이며 시청자들을 즐겁게 만들었습니다.
제주도 전통주명가 간드랑 호다가 러시아 상트 페테르부르크의
자, 우리 저기 띄어쓰고.
상트. 뭐하냐, 쟤. 상트페테르부르크.
오!
상트 페테르부르크의 유명 보드카 제조회사 아브라모비치 바실리에프와 한국식
야, 뭐하냐, 쟤.
우여곡절 끝에 뉴스를 마친 하하는 클로징 멘트를 전하며 특집으로 만났는데 실수가 많은 점 굉장히 죄송하다며 사과했고 방송을 마친 뒤에도 하하는 착잡한 표정을 지우지 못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과 흥미진진한 즐거움을 선사해주신 하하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상 스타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